2020년 11월 21일 추첨 제938회 로또 당첨 예상번호입니다. 본 채널에서는 당첨 예상번호 배포 사기 업체에 현혹되는 대한민국 수만 명의 호갱님들을 보호하기 위해 과거data를 기반으로 통계적 분석을 통해 로또 예상번호를 무료로 공개합니다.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지난 당첨번호의 출현 경향에서 그나마 확률적으로 나름의 가치가 있는 아래 몇 가지 조건에 부합하는 번호 조합을 제공합니다. 분석에 사용된 지난 로또 당첨번호 종합 현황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 링크된 엑셀 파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당첨번호 조합입니다. 공개번호는 인터넷에서 구매 가능한 5,000원 한도의 5게임 중 4게임의 번호 조합이며 나머지 한 게임은 자동번호로 여러분의 운에 맡길까 합니다. 여러분의 1등 당첨을 기원합니다.